안녕하세요. 인디스워크의 데니스입니다. 오늘은 면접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면접 볼 때 성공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본 경험은 많으실 겁니다. 아직 면접을 보지 않은 취준생분들도 성공 경험에 대해 많이 준비하실 것 같고요. 요즘 워낙 직무 역량이 중요하니 직무에 맞는 경험, 그 중에서도 성공 경험을 수치화해서 이야기해야 된다는 사실은 면접 전에 꼭 준비해야 하는 대본과도 같죠. 물론 성공 경험은 직무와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거나 높은 수치를 기록한 결과가 있다면 매우 매력적인 포인트가 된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공 경험 외에 실패 경험에 대해서도 하나 준비하는 것은 면접관들에게 꽤나 흥미있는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회사 생활에서는 수많은 실패를 경험합니다. 지금 당신 앞에 있는 면접관들도 그러한 수많은 실패를 경험 삼아 그 자리까지 온 것이겠죠. 결국 회사 생활에서 꼭 필요한 것은 예정에도 없는 많은 실패를 겪으면서 본인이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 그 성장을 바탕으로 어떻게 회사에 기여할 것인가 라는 포인트가 핵심입니다. 이러한 핵심을 너무나 잘 아는 면접관들에게 실패한 이야기는 이목을 끄는 포인트죠. 사실 수많은 면접자들이 성공 경험을 준비하고 면접장에서 아무리 다양한 성공 경험을 늘어놓는다고 해도 면접관들은 이 면접자가 지금 회사에 들어와 이러한 성공 경험을 통해 회사에 갑자기 큰 기여를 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면접자가 이 산업에 가진 열정, 관심도, 기반 지식 같은 잠재력을 알아보는 거죠. 이러한 잠재력이 있어야 회사에 들어와 오래 버티면서 점점 회사에 필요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잠재력을 증명하는 데 꼭 필요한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배우고자 하는 자세죠. 이 자세가 신입 인재에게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면접장에서 항상 경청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언급하는 이유도 경청하는 자세를 갖춰야 상급자와 동료로부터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배우고자 하는 자세는 바로 실패 경험을 통해 증명될 수 있죠. 성공 경험을 통해 열정이 깃든 잠재력을 증명했다면 실패 경험을 통해 배우고자 하는 자세가 깃든 잠재력을 증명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 일에 도전하려고 했던 계기, 그리고 그 일을 성사시키기 위해 했던 노력과 행동, 그러한 과정에도 불구하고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찾은 개선점, 그러한 분석을 통한 현재 행동 변화, 이런 다섯 가지의 과정을 통해 실패의 경험을 여실히 보여주는 거죠. 이 진정성 있는 복귀를 통해 실패를 언급하는 것은 커뮤니케이션의 신뢰성과 자기 성찰을 통한 발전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면접자의 잠재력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면접관들은 면접장에서 슈퍼히어로 같은 리더를 찾는 것이 아니라 회사의 사업이라는 긴 싸움을 함께 헤쳐나갈 동료를 찾는 것입니다. 다른 면접자가 과장된 성공 경험만을 언급해 면접관들에게 진실성을 잃어갈 때 당신은 당신만의 성공 경험과 실패 경험에 대해 여과 없이 노출함으로 사업이라는 긴 항해 중에 중간에 이탈하지 않고 끝까지 함께할 수 있는 여러분들만의 끈기, 도전 정신, 성장 가능성, 그리고 시행착오를 얻은 본인만의 노하우를 드러내는 잠재력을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성공과 실패가 공존하는 직장 생활에서는 성공을 만들어내는 것만큼 실패를 컨트롤하는 능력이 매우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수많은 실패를 통해 얻은 인사이트를 보여주세요. 분명 면접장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을 것이고 여러분은 현실적인 인재로 인정받을 것입니다.